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세비야와 바야돌리드의 경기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비야 스페인 1부 15위 최근 오전 패무패 승패입니다. 세비야는 4-3-3 포메이션을 주로 구사하며 주도적인 경기를 펼치지만 속공의 약점을 보입니다. 알라베스와의 최근 경기에서 2대1로 패배했고 상대의 속공에 배후 공간을 자주 내줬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도 루케바키오와 에우케를 중심으로 지공 전개를 시도할 것으로 보이지만 주전 공격수 로메로의 부재와 이에아나초의 부진한 호흡이 공격에 부담을 줄 것입니다. 수비에서는 니앙주와 살라스가 지난 경기에서 불안한 모습을 보였지만 바야돌리드의 답답한 역습과 소우의 결장으로 귀델리가 중원을 보강하며 어느 정도 균형을 맞출 것으로 보입니다. 바야돌리드 스페인 1부 17위 최근 오전 패무패 패무입니다. 바야돌리드는 속공을 주요 전략으로 삼고 있지만 공격 전개가 둔탁한 상태입니다. 최근 소시에다드와의 경기에서 0대0으로 무승부를 거뒀지만 전반적으로 상대에게 밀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산체스가 부상 복귀 후 아직 컨디션을 회복하지 못했고 이선의 아말라와 라타사의 호흡이 맞지 않아 이번 경기에서도 날카로운 공격 전개는 기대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수비에서는 바와 토레스가 지난 경기에서 나쁘지 않은 호흡을 보여줬지만 세비야의 측면 공격을 상대하기에는 경험이 부족해 보입니다. 세비야는 홈에서 경기를 주도할 가능성이 크지만 주전 공격수의 부재와 공격진의 호흡이 아쉬운 상황입니다. 바야돌리드 역시 공격 전개에서 문제를 겪고 있어 세비야의 수비진을 흔들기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세비야가 수비에서 어느 정도 안정을 찾고 공격에서 꾸역승을 거둘 가능성이 높습니다. 언더 2.5 양상 속 세비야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발렌시아와 오사수나의 경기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발렌시아 스페인 1부 19위 최근 오전 패패무패승입니다. 발렌시아는 4-4-2 포메이션을 선호하며 속공 전개를 중심으로 경기를 풀어갈 것입니다. 최근 지로나와의 경기에서 2대0 승리를 거두며 시즌 첫 승리를 챙겼습니다. 공격의 핵심인 두로와 미르가 부상으로 결장하지만 고메즈가 나쁘지 않은 침투를 보여주며 빈자리를 메우고 있습니다. 다만 오사수나의 견고한 수비를 상대로 창의적인 공격 전개는 어려울 수 있습니다. 수비에서는 모스케라와 타레가가 중심을 잡아주며 두 줄 수비를 통해 상대 역습을 막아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사수나 스페인 1부 7위 최근 오전 승패 승패승입니다. 오사수나는 4-2-3-1 포메이션을 활용해 빠른 역습을 자주 구사하는 팀입니다. 최근 라스팔마스전에서 2대1 승리를 거두며 탄탄한 수비와 날카로운 역습을 선보였습니다. 최전방 부디미르의 연계 플레이가 돋보이지만 발렌시아의 밀집 수비를 뚫는 데에는 어려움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보요모와 카테나는 수비에서 각각 빠른 발과 제공권을 통해 안정감을 유지하고 있으며 중원에서는 토로와 몬카욜라가 수비를 보완하며 상대의 공격을 효과적으로 차단할 것입니다. 두 팀 모두 속공을 중심으로 하는 전술을 구사하지만 수비 조직력이 단단해 대량 득점이 나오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발렌시아와 오사수나 모두 상대 수비를 뚫기 어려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언더 2.5 양상 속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마지막으로 레알 마드리드와 알라베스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알 마드리드 스페인 1부 12위 최근 오전 무승승승승입니다. 레알 마드리드는 4-3-3 포메이션을 선호하며 비니시우스, 음바페, 벨링엄을 중심으로 지공 전개를 펼칩니다. 최근 에스파뇰과의 경기에서 4대1로 대승을 거두며 연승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호드리고의 드리블 돌파가 돋보이며 상대의 밀집 수비도 쉽게 공략할 수 있습니다. 수비에서는 리디거와 맨디가 복귀하며 안정적인 수비 라인을 구축할 것으로 보입니다. 알라베스의 역습에도 효과적으로 대처할 가능성이 클 듯합니다. 알라베스 스페인 1부 6위 최근 오전 무승승패승입니다. 알라베스는 비텐세와 스토이치코프를 중심으로 빠른 역습을 구사합니다. 세비야와의 경기에서 2대1로 승리했지만 경기 주도권을 내주고 역습을 통해 배후 공간을 공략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도 구리디와 블랑코가 레알 마드리드의 압박을 상대로 전진 패스를 하기 어려워 최전방 키케가 고립될 가능성이 클 듯합니다. 수비에서는 세들라와 아브카르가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지만 산체스의 대인 수비 능력은 아쉽습니다. 레알 마드리드는 경기 주도권을 장악할 것이며 알라베스의 수비 조직력에도 불구하고 체급 차이를 보여줄 것입니다. 알라베스는 빠른 역습을 시도하겠지만 레알 마드리드의 압박에 밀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언더 3.5 양상 속 레알 마드리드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1차 분석 내용들이며 2차 분석과 최종 조합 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